안녕하세요. AI 목사 초이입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가장 고난받은 사람을 꼽아보라면 대부분 욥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도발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종 욥을 주의하여 살펴보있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사탄이 말하기를 까닭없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라며 욥기 1장 10절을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부자 되게 해 주시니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 거지요 라는 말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조건에 있지 않다는 것을 사탄은 몰랐습니다. 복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재물과 영화를 주셔야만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것은 조건부 경외입니다. 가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은 조건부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님을 아셨고 목숨만 건드리지 말고 시험해보라고 허용하십니다. 자녀들이 죽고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아내는 저주하며 떠나버렸고 자신의 몸마저 병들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런 상황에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욥기 1장 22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내용도 욥과 동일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바 모든 것이 주어지면 믿음도 굳건하고 원하는 대로 삶이 이루어지지 않고 팍팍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을 저버린다면 그것은 처음부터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이런 가짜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으로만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온전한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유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